2024년도 버전으로 1억 만들기의 월 저축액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 만에 1억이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 여러분 캡처해 주시면 됩니다. 25만 원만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딱 1년만 저축하는 겁니다. 놀랍게도 10,000원 한 장 안 틀리는 1억 1,315만 원이 됩니다. 네, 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24년도 버전으로 4년에 1억 만드는 방법 증액 프로그램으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4년에 1억 만들기. 자, 그동안에는 5년에 1억 만들기를 계속 돈쭐남이 이야기했는데, 최근에 댓글에 보면은 돈쭐남이 정해주는 대로 한번 마음먹고 저축을 하겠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의 댓글들이 조금 눈에 띕니다. 그리고 제가 라디오 고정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보면 딱 정해주시면 뭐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2024년도 버전으로 왜 제가 4년이라는 말씀을 드리냐면요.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처럼, 자, 이제 최근에 부동산 가격의 조정이 좀 심상치가 않죠. 3년째 이제 굉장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산 가격이라는 건 제가 쉽게 말씀드렸지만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것은 펀더멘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소득이 올라가야 그 소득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제가 이제 과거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결국 7년 동안 내리오른 부동산 가격, 당장은 대세 상승이 오기는 좀 어렵다라고 말씀드렸고, 2022년도부터 가격이 빠지기 시작했으니까 산술적으로 본다면 지금부터 한 3년, 4년 후에는 바람의 방향이 바뀌겠지만 그 전까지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부동산의 조정 사이클에 맞춰서 목돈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4년 정도 이후에 여러분들이 뭐 내 집 마련, 뭐 청약을 한다든지 분양권을 확보한다든지, 아니면 뭐 기존에 있는 집을 산다든지, 아니면 또 갭 투자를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목돈을 투자 자산으로 밀어넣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목돈을 모으고 있는 많은 분들, 일단 1억을 모아야, 2억을 모아야 그 다음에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진다라는 이야기를 돈쭐남이 계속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4년입니다, 여러분. 4년 후에 여러분들이 1억을 좀 새롭게 만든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사람은 안 바뀐다. personality는 절대 안 바뀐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이 personality 안에는 성격과 기질이 결합된 거기 때문에 기질은 안 바뀔지 몰라도 성격은 바뀐다. 그동안에 내가 저축에 대해서 좀 소홀히 했다 하더라도 이 영상을 보고 아 그래 나도 한번 1억 만들기 해볼까? 라고 마음을 먹게 되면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나는 소비 성향이 많아가지고 이거 큰 저축을 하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보통 B타입이 있고 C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B타입은 뭐 자잘자잘한 돈은 안 쓰지만 좀 큰 돈을 쓰는 스타일이고, C타입은 큰 돈은 좀 안 쓰지만 자잘자잘한 돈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건 말이죠. 이런 습관들 단박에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놀랍게도 그것은 선저축이죠. 그러니까 먼저 저축을 하면은 성격이 바뀌게 된다, 내 캐릭터가 변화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직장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벌고, 그 다음 뭐 해야 되겠습니까? 모으고, 그 다음에 쓰고. 벌고, 모으고, 쓰고. 여러분, 벌고, 모으고, 쓰고를 하잖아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문제가 안 발생을 하는데 우리의 문제는 일단 쓰고, 쓰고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벌고, 그 다음 어떻게 하겠어요? 쓰고, 벌고, 모으고 하면 좋겠는데, 쓰고, 벌고, 쓴 거 있잖아. 갚아야죠. 갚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쓰고, 벌고, 갚고 하게 되면 모을 돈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프로세스의 지옥에 빠져가지고 저축을 못 하시는 분, 4년에 1억 만들면 이제 투자시장의 바람이 바뀔 가능성이 생긴다. 내가 1억을 4년 후에 딱 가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기회가 다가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많은 분들에게 멘토링을 하면서 어떻게 저축하자, 몇 년 안에 1억을 어떻게 만들자, 이런 걸 다 만들어주고 이야기해주면, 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댓글에도 많은 분들이 돈쭐남이 딱 정해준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분들이 많다. 자, 그런데 일단 딱 제안을 하고 솔루션을 드리면 그 다음에 딱 하는 얘기가 카드값 좀 정리되면 하겠다. 이런 얘기가 달라져요. 그 다음에 소비 좀 줄인 다음에 하라는 대로 하겠다. 그 다음에 뭐예요? 할부 좀 끝나면 그때부터 하겠다. 이런 이야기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는 선저축이 아닙니다. 카드값 정리되고 나서 소비 좀 줄어들고 나서 그 다음에 할부값 정리되고 나서 하겠다. 그게 무슨 선저축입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은 후저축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선저축으로 4년에 1억 만들기에 2024년도에 한번 도전해보자. 제가 한번 과거 영상을 통해서 자, 5년 동안에 뭐 R형, 그래서 항상 같은 금액으로 1억 만드는 153만 원, 그 다음에 E형, 그래서 뭐 에스컬레이션처럼 매년 조금씩 5%씩 증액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뭐 10% 증액, 15% 증액, 뭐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자, 이걸 왜 이렇게 많이 보여드렸냐? 여러분들이 이 메뉴판 중에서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딱 고를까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저축을 할 테니까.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물가 상승. 제가 뭐 20년, 10년 이 평균 이 물가 상승률 하면 뭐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솔직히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도 좀 마음이 아픈 게 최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파르거든요. 물론 이거를 뭐 10년, 15년 이렇게 평균 내면이야 인플레이션이 낮지만 최근에 23년 같은 경우는 3.6%, 22년도 같은 경우는 5.1%의 물가 상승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뭐 0.7, 1.3, 1.9 이런 거랑 비교해 봤을 땐 최근에 여러분도 체감하시죠? 물가가 너무 높잖아요. 뭐 요즘 최근에 이제 1%대로 떨어졌다고는 하는데 뭐 진짜 나가보면 돈쭐남조차도 와, 이게 장보기가 무섭고 뭘 사 먹기가 무섭다. 아, 사과 하나 사 먹기도 너무 힘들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맞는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실망스러운 얘기지만 제가 한마디 드리면 지금 여러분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근데 경제 위기가 왔잖아요. 물가가 높잖아요. 참 살기가 팍팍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정말 이 얘기 들으면서 저도 정말 마음이 아픈데 더 열심히 사는 방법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최근의 물가 상승은 좀 일시적인 거라고 보고 평균을 냈더니 일단 평균을 보면은 지난 10년은 1.98%입니다. 예, 우리가 1.98%라고 믿고 싶어요. 예, 앞으로는 좀 잦아질 거라고 보고 1.98% 정도의 인플레이션이 있지 않습니까? 자, 돈쭐남이 4년에 1억 만드는 2024년도 버전 저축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데 돈쭐남의 1억 만들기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 들어오신 분들, 자, 우리 혼쭐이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겠지만 우연히 오늘 영상을, 돈쭐남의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돈쭐남의 특징을 잘 모르신다. 돈쭐남의 1억 만들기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현재 화폐의 가치로 모아야 한다라는 거죠. 현재 화폐 가치로 모아야 한다. 그게 무슨 얘기냐? 아예 뭐 3년, 4년, 5년 있다 1억 모으면 그 1억 지금 1억하고 다른 거 아니냐? 최근같이 이렇게 물가 상승이 높을 때는 더더욱 그렇죠. 자, 그래서 돈쭐남은 항상 현재 화폐 가치로 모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증액으로 처음부터 너무 많은 돈을 무리하게 하지 않는 것이 돈쭐남의 저축 방법이죠. 아니, 물론 처음부터 많이 하면 좋죠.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러분 처음부터 많이 하게 되면 금방 지치게 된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가볍게 시작하고 조금씩 증액을 하면서 하는 방식이 돈쭐남의 1억 만들기 방식이다. 자, 세 번째, 셀프 리워드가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현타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3년에 모으든 4년에 모으든 5년에 모으든 이 긴 세월 동안 내가 1억이라고 하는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중간에 현타가 안 온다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 결국은 포기하게 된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우리는 셀프 리워드를 하거나 아니면 꾹 참고 마지막에 한번 세게 셀프 리워드를 한다. 그래서 돈쭐남의 1억 만들기의 특징은 현재 화폐 가치로 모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증액으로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한다. 세 번째는 셀프 리워드로 현타를 방지한다. 자, 이 세 가지가 바로 돈쭐남의 1억 만들기 방식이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1억 만들기의 월 저축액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4년 후에 1억이 지금 1억하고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보다 좀 더 모아야 되는 거예요. 1억보다 좀 커야 되겠죠. 1억 원 곱하기 아까 제가 10년 평균의 이 물가상승률 1.98%라고 했으니까 1억 곱하기 1 플러스 0.019의 몇 승이죠? 예, 4년이라고 했으니까 4제곱입니다. 4승을 하면은 얼마냐? 1억 815만 8,344원. 정확하게 이 금액이어야 지금 1억 원과 같은 금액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1년에 또는 2년에 3년, 4년, 5년, 6년, 7년에 여러분들이 4%로 월 저축을 했을 때 얼마 만에 1억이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 여러분 캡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금액은 4%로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왼쪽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적용 안 한 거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1년 후에 1억, 2년 후에 1억, 3년 후에 1억, 4년 후에 1억. 정확하게 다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서 현재 가치로 모으려면 얼마 해야 되는지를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4년 같은 경우는 1억 815만 3,444원을 모으려면 210만 7,680원을 저축해야 됩니다. 와, 이거 만만하지가 않는 4년에 모으는 금액인데 5년도 아니고 말이죠. 4년에 모으는 금액인데 예, 아무리 이제 좀 기간이 단축된다고 하지만 너무 금액이 크다. 자, 그래서 여러분 1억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셀프 리워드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리워드 금액은 얼마냐? 5%. 5%입니다. 여러분 돈쭐남의 셀프 리워드 금액은 5%. 그러니까 1억 모은 사람에게는 500만 원의 보상이 주어진다. 자, 제가 지금 월드컵 적금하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우리 혼쭐 여러분들 잘 아시는데, 자, 제가 방금 이 영상 찍기 전에 바로 자동이체로 11회분이 빠져나갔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제가 작년만 해도 이거 찍을 때 이거 뭐 인증한다 그러고 말은 해놓고 이거 뭐 진짜 내가 할 수 있겠어 그랬는데 벌써 11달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제 11개월을 냈다는 얘기는 11회를 납입을 했으니까 월드컵이 지금 이제 25개월 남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딱 3년 36개월 남았을 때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월드컵을 구경하러 갈 때 한 500만 원 정도는 최소한 쓸 거다라고 생각해서 1억을 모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1억 모은 다음에 1억은 재투자하고 수고했어. 그리고 500만 원 정도 나한테 쓴다라고 해서 월드컵을 보러 가야 되는데 500만 원은 재투자하고 1억을 나한테 쓴다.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 예. 자, 1억 815만 8,344원. 자, 요거의 5%는 아니고 1억 원의 5% 정도는 여러분들이 리워드 해야 된다. 자, 500만 원 더하면 얼마입니까? 자, 금액이 나오죠? 1억 1,315만 원. 와, 미치겠네요.
진짜 1억 1,315만 원을 모아서 500만 원 나한테 보상을 하고 1억 815만 8,344원을 남겨야 이제 현재 화폐 가치로 진짜 1억을 모으게 되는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4년 동안 현재 가치, 여기 PV라는 건 현재 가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지금 화폐 가치로 1억, present value죠. 현재 가치 1억과 그 다음에 500만 원 나한테 보상할 금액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 184만 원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자, 184만 원. 와, 그 다음에는 얼마나 증액을 하느냐? 자, 184만 원 정도의 저축을 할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하면 25만 원 정도는 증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25만 원만 증액을 하는 거야, 1년에. 자, 그러면 그 다음에 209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25만 원 증액을 하면 234만 원. 와, 이 정도 되면 이제 너무 힘든데? 네, 이건 월급에 한 400, 500을 타는 분도 이 정도 하기가 쉽지 않다. 자, 한 번만 더 증액을 하면 259. 그러나 259만 원은 딱 1년만 저축하는 겁니다. 딱 259만 원으로 내는 거는 1년밖에 안 돼요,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 184만 원으로 시작한 금액이 4년 후에는 얼마가 되냐면 9,442만 원이 되고요. 2년 차 때 25만 원 증액해서 3년 정도 저축한 것은 947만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3년 차 때 25만 원 증액해서 2년 저축한 것은 621만 원이 되고, 마지막 해에 25만 원 증액한 1년은 305만 원이 됩니다. 자, 9,422만 원, 947만 원, 621만 원, 305만 원을 딱 더하잖아요. 여러분, 놀랍게도 만 원 한 장 안 틀리는 1억 1,315만 원이 됩니다. 자, 이 말씀 드리면 아, 너무 무리다. 184만 원을 어떻게 모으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 내 돈이 한 푼도 없이 0원에서 시작하는 분이 그렇다는 거고요. 지금 이미 여러분들은 1억 만들기 저축이나 다른 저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4년 후에 1억 1,315만 원을 다른 저축까지 합쳐서 해도 인정합니다. 자, 1억 1,315만 원이 4년 후에만 나오면 그중에 500만 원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보상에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남는 1억 815만 8,344원, 지금 화폐 가치로 얼마다? 정확히 1억은 여러분들 재투자에 사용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2024년도 버전으로 말씀드렸는데 금액이 딱 떨어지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184만 원에 25만 원만 3년만 증액하면 정확하게 지금 화폐 가치로 1억 500만 원이 나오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여러분 연어 보시면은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다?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갈 정도의 강력한 에너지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저축하시는데 어떻게 편안하세요? 아니면 힘들어. 지금 사이클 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근육, 허벅지 근육 보세요. 이게 진짜 이 근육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저축의 근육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지금 페달을 밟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페달 밟는데 뭐 그냥 페달이 저절로 굴러갑니까? 아니면 굉장히 그냥 이 허벅지의 근육이 그냥 빵빵하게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서 저항이 느껴진다면 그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축하는데 저항이 느껴지세요? 그게 바로 정상이에요. 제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페달을 밟는데 아니 나 요즘 저축은 하는데 별로 그렇게 저축 그렇게 어렵지 않던데 페달이 그냥 저절로 굴러가는 느낌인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페달이 저절로 굴러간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지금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리막길을 가게 되면 안 됩니다. 오르막길을 가야 됩니다. 자, 저항이 느껴질 수 있도록 오늘 말씀드렸던 4년에 1억 만들기 좀 불가능해 보인다고요? 힘들다고요? 여러분 184만 원을 여러분의 월급만으로 저축하겠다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아이디어를 짜서 월급 이외의 소득을 만들어서라도 4년 이후에 1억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돈쭐 한마디. 지금 여러분들이 저축하면서 힘든 것이 정상입니다. 만약에 저축하면서 널널한데 편안한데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기 바랍니다.